19년도에도 3번, 지금 올해 반년이 다 돼가지만 3번밖에 출연해 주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오늘 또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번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은 어떻게 해서 출연했을까? 의문점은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과연 6번은 어떻게 해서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제가 미리 6번이 나온 회차들을 미리 이렇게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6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나왔어요. 거의 안 나왔어요. 거의. 19년도에도 3번, 지금 올해 반년이 다 돼가지만 3번밖에 출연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한번 살펴보니 44번이 보입니다. 44번 여기 또 이렇게 나타나지네요. 43번, 17번 보입니다. 17번, 12번 역시 보입니다. 올해도 역시 12번 출연해줬습니다. 는 아니죠. 40. 그 다음에 22번, 22번, 45번, 21번, 그 다음에 44번 보겠습니다. 44번, 28번 보겠습니다. 정말 좀 데이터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41번 나오겠고 43번, 44번, 17번, 12번, 22번, 43번, 12번, 16번도 있네요. 16, 22, 28, 44번. 자, 여기에서 보시면은 <clears throat> 857회차 당번이 6번이 나왔는데 그 앞에 차수에 41번, 43번, 44번이 나왔습니다. 869회차 당번이 나왔을 때 868회차 12, 17, 41, 43, 44번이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공통된 수가 출현해줬습니다. 878회차 당번이 나왔을 때 17번, 22번, 43번 이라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17번 868회차 17번 기운을 받아서 이렇게 878회차 당번에 출연해줬습니다. 896회차 12번, 45번 출연해줬습니다. 12번 역시 이렇게 868회차 기운을 받아서 896회차 출연해줬고 897회차 당번으로 이어졌습니다. 903회차 16번, 22번, 28번, 45번 하고 904회차 당번이 6번 출연해줬습니다. 28번, 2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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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번 기운을 받아서 당번에 출연해줬습니다. 914회차 16번, 44번, 16번, 44번 기운을 받아서 당번에 6번을 출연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6번인 어떻게 당번이 되었는가 살펴보니 12, 16, 17, 22, 28, 41, 43, 44, 45번이 나온 다음에는 6번이 당번이 되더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비록 데이터가 작긴 하지만 가능성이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청하고 계신 채널은 임박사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참고해서 좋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 댓글 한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6번은 어떻게 당번이 되었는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뿅!
약속해줘.